안녕하세요. 바른핸스 대표 저 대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건 가성비 펜스라고 하죠. 메쉬 펜스입니다. 보이시는 거는 높이가 구백입니다. 구백 높이고 색상은 이렇게 보이시는 것과 같이 전부 다 있습니다. 어, 빨주노초 파남보 전부 무지개 색상으로 전부 다 할 수 있으시고요. 여기는 빨간색입니다. 기둥 색깔도 언밸런스하게 시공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기둥은 녹색, 판은 빨간색 이런 식으로, 또 기둥은 빨간색, 검은색, 흰색, 그 다음에 모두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가능하니까요. 이런 색상 같은 경우에는 공장지대에서 많이 사용합니다. 물류센터라든지 보안이 목적이다 보니까 높은 걸 많이 하십니다. 이런 구백 같은 경우에는 경계, 경계를 지을 때 많이 하시고요. 그 외에 이제 고라니나 멧돼지, 야생동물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데는 높이를 천팔백이나 천오백 정도로 많이 하십니다. 전원주택 단지 같은 데는 추천하지는 않는데, 그런, 이제 꼭 필요하신 고객님들이라면 색상을 약간 바꿔서 한마톤 색상으로 하시면은 그나마 좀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할 수 있습니다. 한마톤 색상은 저희가 이렇게 보시면 이런 색상이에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검정색도 있고 그 다음에 밤색도 있어서 심플해 보이지만 심-, 전혀 심플하지 않은 색상으로 준비가 다 되어 있으니까요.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높이, 그 다음에 색상, 그리고 기초로 시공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튼튼하게 이렇게 제가 지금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밀어도 밀리지 않습니다. 튼튼해요, 밑에. 그리고 콘크리트에는 앙카 시공으로도 가능하니까요. 많이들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메쉬 펜스를 소개해드렸고요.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